상가는 경매로 사든 매매로 사든 분양을 받든 매수하는 방법과는 상관없이 가장 중요한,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대명제가 있습니다. 바로 되는 놈만 산다 입니다. 주거용 건물의 경우에는 반지하여도 역에서 조금 떨어져 있더라도 사람이 사는 곳이라면 임차인이나 매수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가격이 문제죠. 하지만 상가는 완전히 다릅니다. 상가는 임차인이 그 상가를 기반으로 돈을 버는 곳입니다. 상가의 사전적 의미가 물건을 파는 곳인데요. 사람이 다니지 않고 홍보가 되지 않는 곳에 있는 상가는 물건을 팔 수가 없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블로그, 인스타그램 등 SNS 마케팅으로 홍보를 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상가는 장사가 되는 곳, 영업이 되는 곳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거의 경우에는 경매로 유찰이 많이 되어 가격이 많이 싸다면 한번 도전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으나, 상가는 아무리 싸다고 하더라도 장사가 임대가 되지 않는 곳은 고려해 볼 가치도 없습니다. 상가 경매에서, 아니 그냥 상가에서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장사가 되는 곳을 찾는 것입니다. 장사가 되는 곳이란 배후 수요가 받쳐주는 곳, 예를 들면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인 학원과 병원이 즐비한 상가 건물, 사람들이 지나치는 동선이 아닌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오는 곳에 있는 상가, 눈으로 확실하게 보여지는 누가 봐도 되는 동네, 그런 동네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곳과 유사한 곳을 찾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한 달 수입이 들어오면 의식주에 해당하는 돈을 가장 먼저 확보를 합니다. 주거용 부동산 임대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거용 부동산의 월세는 안 내는 경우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의 보금자리를 지키기 위해서이죠. 하지만 상가는 다릅니다. 상가는 상가를 이용해서 돈을 벌어야 하는데 상가의 월세는 순위가 그리 앞에 있지 않습니다. 상가에서 장사를 해서 돈을 벌었다면 상가의 주인은 제일 먼저 인건비, 즉 알바비를 빼놓습니다. 그 다음으로 원재료비를 빼놓고요. 그 다음 전기료, 가스료 등 공과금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 순서가 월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앞에 순서에 있는 인건비, 원재료비, 공과금 등을 정리하고 나서 남는 돈이 없다면 월세를 제때 낼 가능성이 적어집니다. 보증금에서 까라는 말이 이때 나오게 되죠. 그리고 참고로 보증금은 월세 안 낼 때 까라고 받아놓은 돈이 아닙니다. 명도소송 등이 발생되었을 때를 대비한 돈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행복한 경우입니다. 월세는커녕 공실이 생기게 되면 관리비라도 보전할 생각으로 관리비만 내고 들어오세요 라고 해도 안 들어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왜냐하면 장사를 하는 사람도 상가에서 장사를 하려면 기본적인 비용들, 예를 들면 인테리어 비용, 사업자 등록 등 비용이 발생이 되는데 돈을 벌 수 없는 상가에 굳이 자기 돈 쓰면서 들어갈 이유가 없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상가는 될 놈만 한다 입니다. 1년, 아니 2년에 한 건을 하더라도 될 놈만 하시기 바랍니다. 상가경매로 돈 버는 방법 두 번째는 수익률 계산을 눈 감고도 할 수 있어야 한다 입니다. 상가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수익률 계산과 인근 유사 상가들의 평균 매매가 되는 상가 수익률입니다. 상가는 깔고 앉아있는 대지면적, 즉 땅이 작기 때문에 시세 상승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상가의 가격은 수익률로 결정이 나는데 수익률은 1년에 번 돈을 내가 투자한 돈으로 나눈 값입니다. 즉 어떤 상가에서 1년에 600만 원을 벌었는데 6천만 원이 투자가 되었다면 600만 원 나누기 6천만 원 곱하기 100을 해서 10%, 수익률 10%의 상가입니다. 만약에 이런 상가 물건을 경매로 5천만 원의 낙찰을 받아서 수익률 10%인 6천만 원에 매각을 한다면 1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참고로 대부분의 서울 상가들은 1층 수익률이 2에서 3%, 2, 3층 수익률이 3에서 4%, 4층 이상 수익률이 4에서 7% 정도이고 수도권 지역은 1층 수익률이 3에서 4%, 2, 3층 수익률이 4에서 6%, 4층 이상 수익률이 6에서 8% 정도입니다. 서울에서 멀어질수록 이 숫자는 더 커집니다. 경매나 신축에서는 이 수익률의 차이를 나의 수익으로 가져오는 메커니즘인데 이 메커니즘은 신축 사업 설명 시에 자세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경매로 돈을 버는 세 번째는 정확한 임대 시세 확인입니다. 이 세 번째는 위에서 언급한 두 번째와 연계가 되는데요. 결국에 이 정확한 시세 확인이 되어야 내가 얼마에 팔 수 있는지, 얼마에 임대를 놓을 수 있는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상가 시세를 확인할 때는 도로 쪽인지 아닌지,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와 가까운지, 해당 건물, 해당 층에 안마 시술수 등 혐오 시설 등이 있는지에 대한 내부적인 것들과 횡단보도와 가까운지, 배후 지역에서 접근이 쉬운지 등등의 외부적인 요인, 그리고 인근 유사 상가의 시세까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상가 경매를 할 때 유흥가 주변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유흥가 상권은 움직입니다. 처음에는 월세를 많이 받다가도 얼마 지나지 않아 절벽으로 떨어지는 사례가 부지기수이니 안정된 배후 수요가 받쳐주는 대단지 아파트 인근에 학원과 병원이 많이 있는 상가를 집중 공략하시면 안전하고 풍족하게 따박따박 월세 받으면서 마음 편히 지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세한 상권 분석과 안전한 상가 경매 물건 찾는 방법은 다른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